네.
네.
2010년도 이제 불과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예. 정말 이렇게 다 같이 가수분들이 모여서 새해를 맞이하게 돼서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우리 잠시 동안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봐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여기 샤이니.
일단 우리 뒤에 샤이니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아우.
우리 샤이니 분들은 올해 굉장히 뭐 활동도 많이 했고 사랑을 많이 받으셨는데 올 한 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네.
네, 저희가 루시퍼로 컴백을 해서 또 1위를 했던 기억이 가장 많이 남네요.
아, 1위 했던 기억.
네, 그럼 또 올 내년 2011년에 새로운 소망이나 목표가 있다면?
예.
내년 2011년에는요, 저희 샤이니가 더 발전돼서 대상을 받고 싶습니다.
네.
<laughs> 예. 꼭 네네 대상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분들도 대단하셨죠.
예.
카라.
예.
네, 2011년 소원이 있다면 어떻게 소원을 말해봐.
네.
하시는 2011년을 맞이해서 바람이 있으시다면?
네, 2011년에 소원이 있다면 어떻게 되나요?
네, 건강하고요. 또 활기차게 우리 노래 활동하는데 지장이 없게끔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여기 나르샤도 계신데 나르샤는 2010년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뭡니까? 아, 뭐 유리 씨, 예.
네, 여기 레인보우 분들 계시는데요.
네.
네, 올 한 해 보내면서 가장 아요.
네, 소감이 있다면 새해 인사를 드리세요.
네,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많은 사랑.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여기 제가 우리 FT 아일랜드
네.
네, 여기 또 손담비 씨 계시는데요.
예. 예.
아, 올 한 해 굉장히 왕성한 활동을 바랄게요.
네.
예.
네, 그리고 드립니다.
또 예, 그리고 저는 여기 포미닛 여러분들과 있는 예.
네, 2011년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서 제가요.
네.
또 올해 2PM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외국에서 더 좋은 활동 많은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그래요. 우리 탑하고 지드래곤.
네, GDN 탑.
네, 찾고 있었습니다.
예.
나와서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네. 이제 30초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1987 카운트다운을 우리 가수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함께하니까
네.
네.
그런 한 해의 마무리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다 같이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6, 5, 4, 3, 2,
6, 4, 3, 1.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우!
여러분, 새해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우리 가누니까 너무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다시 한번 중간 집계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0팀과 100팀인데 과연 어느 팀이 이기고 있는지 한번 화면 통해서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와, 응원 문자 지금 현재 청팀이
와우.
네. 굉장히
앞서
거의
앞서고
나가네요,
예,
있네요.
이제.
엄청나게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46,000표로.
청팀
예,
네.
하세요.
합니다. 자, 2011년 첫 번째 무대는 아주 특별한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10년 가요대제전에서만 볼 수 있는 무대인데요. 2010년 최고의 사랑을 받았던 네 팀이 아주 큰 일을 벌였다고 합니다.
네.
7라운드는요, 아가씨와 건달들입니다.
네, 100팀에는 미스 A와 2AM이 함께합니다. 어떤 공연이 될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네, 저희 청팀에는 카라의 구하라 씨와 비스트의 윤두준 씨, 이기광 씨가 준비했는데요.
네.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보시죠.
보시죠.
보시죠.